오빠가 일요일에 다 보자고 하고 웬일이야? 일요일은 다음날 출근 때문에 피곤해서 안 본다고 하더니.
어, 너한테 할 말이 있어서.
무슨 할 말?
지난번에 내 친구 도혁이 결혼식장 다녀온 거 기억나?
어, 왜?
도혁이가 그날 와줘서 고맙다고 뮤지컬 티켓을 보내줬어. 너랑 같이 다녀오라고 하네.
진짜? 아싸! 나 뮤지컬 안 본 지 진짜 오래돼서 보고 싶었는데 고맙다고 전해드려.
어, 그런데 난 이 뮤지컬 못 볼 것 같아서 너한테 다 주려고. 친구랑 다녀와.
어, 왜 못 봐?
나 그날 당직이라서 늦게 퇴근해.
아, 그래? 그럼 할 수 없지. 아까운 티켓 버릴 수 없으니까 친구랑 다녀올게. 오빠 친구분 진짜 센스 있다.
어, 내 친구들 다 괜찮은 애들인 거 다 알잖아.
알지. 근데 오빠 친구들은 거의 다 결혼한 거야?
나랑 친한 친구들은 다 했지? 아는 지인 중에도 미혼보다 기혼이 더 많아.
아, 그래? 나이가 나이라서 그런가? 그렇게 괜찮은 사람들이 왜 다들 결혼을 한대?
어? 무슨 말이야?
아, 원래 결혼은 어딘가 결핍이 있거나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하려고 하거든. 오빠 친구들은 다 괜찮은데 왜 굳이 결혼이란 지옥길을 가려는 건가 싶어서.
에이, 그런 말이 어딨어. 내 친구들은 대부분 결혼하고 안정적인 가정을 갖는 게 꿈이야.
왜 그런 꿈을 가졌대? 오빠가 모르는 어떤 결핍이 있는 거겠지?
그런 거 아니라니까.
오빠, 내 주변 사람들 대부분 다 잘난 사람들인 거 알지?
아, 그래, 그래. 너 인맥 좋잖아.
어, 근데 내 주변에는 미혼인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 사람이 잘나면 대부분 이렇게 결혼을 미루거나 안 한다니까?
네 주변 사람들 다 어리잖아. 그리고 너도 아직 27이니까 주변 분위기가 막 결혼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위기는 아닐 거야. 나도 네 나이 때까지만 해도 결혼 안 한 지인들이 더 많았어. 다들 30 넘어가면서 하나 둘씩 결혼하더라고. 네 주변 사람들도 나이 들면 생각이 바뀔 거야.
내 주변 사람들은 나처럼 대부분 비혼주의자라서 결혼 생각이 없다던데.
없다가도 주위 사람들이 가기 시작하면 생각이 달라지는 사람들도 꽤 있어. 너도 지금은 비혼주의자일지 몰라도 나중에 생각 바뀔지 누가 알아.
난 나를 너무 잘 알아서 40살이 돼도 결혼 생각 없을 것 같아. 막상 결혼하고 살다 보면 아, 결혼은 미친 짓이었구나 하고 그때 가서 엄청 후회들 한다는데.
그건 사람마다 다르지. 물론 너처럼 비혼 인생을 만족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나처럼 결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아.
그거 알아? 여자들은 대부분 비혼주의인데 남자들은 아직 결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다고 하더라. 그게 다 남자들은 늙으면 늙을수록 여자 도움 없이 자립하기 힘들어지는데 여자는 남자 없이 늙어도 알아서 여유롭게 잘 살아서 그렇대.
그것도 사람마다 다르겠지.
그래서 나도 말하잖아. 모두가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이 그럴 거라고. 어쨌든 나는 결혼이 짱 싫어. 없어져야 할 문화라고 생각해.
왜 그렇게 결혼에 부정적이야?
내 인생 나만 신경 쓰고 살기도 바쁜데 어떻게 배우자까지 챙기고 살겠어. 그리고 결혼하면 신경 쓸 것도 많고 자유가 없어지잖아. 난 내 성공이 더 중요해. 그런데 결혼을 해버리면 내 스스로 발전을 멈춰버리는 기분일 것 같아서 싫어. 내가 성공하는데 가장 큰 방해물이 결혼이라고 생각해.
그래, 그럴 수 있지. 요즘처럼 결혼이 의무가 아닌 시대에서 너처럼 생각하는 게 이상한 건 아니야. 근데 그렇다고 결혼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이상하다고 얘기할 순 없어. 사람마다 행복의 기준이 다 다르잖아.
바로 그게 의문점이야. 내가 왜 결혼이 이해가 안 된다고 얘기했냐면 행복하고 싶어서 결혼한다는 사람들이 결혼을 하고 나서 제일 큰 불행을 겪으니까 하는 소리라고. 다들 결혼하면 그렇게 총각 처녀 시절을 그리워하잖아.
그렇게 따지면 결혼 안 하는 사람들도 나중에 나이 들어서 뒤늦게야 결혼할 사람들을 부러워하기도 해. 그때 그냥 결혼할 걸 그랬다고 후회하는 사람들도 많아. 단지 지금은 미혼보다 기혼이 더 많으니까 결혼에 대한 불평, 불만이 더 많이 들릴 뿐이야. 만약 기혼보다 미혼이 더 많았다면 결혼해볼 걸 그랬다는 후회가 더 많았을걸?
아, 몰라. 어쨌든 나는 결혼이란 문화가 너무 싫고 그런 숨막히는 문화 나랑 안 맞아.
그래, 네 의견 존중해. 근데 나는 알지. 결혼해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결혼의 필요성을 느낄 때 너랑 헤어져야 할 것 같다고.
어, 알아. 근데 내가 걱정되는 건 오빠가 나보다 더 사랑하는 여자를 만날 수 있냐는 거야. 너무너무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도 결혼하면 싸우는데 덜 사랑하는 여자 만나서 결혼하면 좀 그렇잖아?
그렇지. 그래서 나도 그 부분 때문에 사실 오늘 너한테 중요한 말 하려고 만나자고 했어.
어? 뮤지컬 때문이 아니라?
어, 내 나이가 벌써 35살이잖아.
뭔데? 어.
나도 이제 슬슬 결혼을 생각해야 할 나이거든. 연애 결혼하려면 미안하지만 너랑은 이제 그만 만나야 될 것 같아.
아, 뭐야. 갑자기 무슨 소리야. 오빠 아직 나 좋아하잖아.
좋아하지만 마음 정리는 옛날부터 해왔어. 너랑 5년 동안 만나오면서 나름대로 나 결혼에 대한 생각이 바뀌길 바랬지만 지금도 네가 나랑 결혼할 마음이 전혀 없는 거 보고는 이젠 그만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서.
그래서 나 버리고 다른 여자 만나서 결혼하겠다고?
우리 사이의 결말이 이럴 거라곤 너도 충분히 예상했잖아.
아니, 알긴 아는데 너무 갑작스러우니까 그렇지.
그럼 언제 헤어질까? 네가 이번 달 안으로 날짜 정해줘.
아니, 이게 무슨 비매너야? 내가 오빠 엔조이야? 그렇게 씹다 뱉은 껌 취급하게?
뭐? 무슨 말이야? 우리 사귀기 전에 이미 다 합의하고 만난 거잖아. 네가 먼저 나한테 넌 결혼 안 할 거니까 결혼할 생각이 들면 헤어지자며.
누가 이렇게 기분 나쁘게 차라고 했어?
기분 나빴다면 미안한데 이걸 기분 안 상하게 말하는 것도 사실 어려운 일이잖아. 나 절대 쉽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됐어, 꺼져. 그래도 난 오빠가 나에 대한 마음이 식을 때 헤어지자고 할 줄 알았는데 이기적이게 오빠 결혼 적령기에 차버릴 줄은 몰랐네.
소영아.
잘 먹고 잘 살아. 어차피 결혼은 불행한 거라 얼마 못 가서 이혼할 테지만 난 오빠 잡을 생각 없어. 안녕.
2달 후. 여보세요?
나야, 소영이.
어, 알아.
용케도 내 연락처 차단 안 했나 보네?
참 까먹고 있었어.
까먹고 있었다고? 진짜 나를 차단하려고 했단 말이야?
우리가 다시 볼 일은 없을 테니까.
우리가 왜 다시 볼 일이 없어? 오빠 이대로 나랑 인연 끊을 생각이었어?
당연한 거 아니야? 너랑 계속 연락하는 건 미래의 내 여자친구나 와이프한테도 매너가 아니잖아.
그래서 나랑 헤어진 지 2달 만에 선을 본 거야.
어떻게 알았어?
우연히 오빠 친구 만났다가 들었어. 오빠 지금 결혼할 여자 찾는다고 아주 난리라던데?
맞아, 나 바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전화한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너무 어이없고 자존심 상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야지.
무슨 말이야, 그게? 네가 나한테 자존심 상할 일이 뭐가 있어?
우리 헤어진 지 2년도 아니고 겨우 2달 됐어. 어떻게 2달 만에 다른 여자랑 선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 전 애인에 대해서 너무 예의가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어이가 없는 건 나 같은데? 누가 보면 내가 바람핀 줄 알겠다. 너랑 나랑 헤어진 지 얼마가 됐든 헤어졌잖아. 그럼 끝난 인연 아니야? 내가 왜 신경 쓰고 연연해야 돼?
우리가 애들 장난처럼 몇 개월 사귄 커플도 아니고 무려 5년이나 사귀었는데 2달 만에 다른 여자 알아보는 건 너무 예의가 없잖아. 이 정도면 오빠 진작에 환승각 잡고 있었던 거 아니야?
나 솔직히 네 태도가 너무 이해가 안 간다. 내가 분명 결혼의 필요성을 느낄 때 너랑 헤어질 거라고 했고 너 스스로도 그렇게 해달라고 말했던 사람이야. 이미 너랑 나랑 정리됐는데 내가 이별한 지 얼마 만에 선을 보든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거야?
오빠 선 소식 들으면 내가 기분이 더럽다니까? 마치 이용당한 것 같다고. 오빠는 사람 감정이 그렇게 하루 이틀 만에 정리될 정도로 쉽고 간단해? 오빠 목표가 올해 안에 결혼하는 거야? 그 정도로 결혼이 급해서 이렇게 비매너 짓을 하는 거냐고.
나는 네가 나랑 결혼할 생각 없다고 계속 못 박았을 때부터 감정 정리는 계속 해왔어. 너도 나더러 우리 결혼할 거 아니니까 너무 깊은 감정은 나누지 말자고 했었잖아. 그런데 이제 와서 왜 이래?
누가 오빠더러 다른 여자 만나지 말라고 그랬어? 적어도 나에 대한 예의는 갖춰달라고 하는 거잖아.
그 예의가 뭔데? 우리 같은 관계는 깨지면 도대체 얼마 만에 기간을 두고 다른 사람을 만나야 하는 건데? 그런 게 정해져 있어? 네가 말하는 그 기간도 사람마다 다를 거잖아. 그리고 우리 5년을 만나긴 했지만 너 말대로 결혼할 만큼 애틋하지 않았던 관계야. 그런 사이에서 이렇게까지 질척거려야 할 이유가 뭐야 대체?
질척? 지금 내가 질척거리는 걸로 보여?
어.
난 아직 감정 정리 다 되지도 않아서 남자 소개도 안 받았는데 오빠는 미련 없이 막 만나니까 그렇지.
미련이 왜 필요해? 우린 애초에 끝이 있는 관계였어. 그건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야. 그땐 다 알겠다고 해놓고 지금 와서 미련 따진 이유가 뭐야?
연애할 땐 그렇게 배려 많던 사람이 어떻게 헤어지자마자 다른 사람처럼 돌변할 수가 있어?
그럼 대체 내가 언제까지 배려해주길 바라는 거야? 헤어지면 그냥 남남이야. 간섭하지 말고 너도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남자 소개도 받고.
남자 소개를 받으라고? 이제 내 나이면 대부분 결혼 생각하는 남자들 뿐이야. 어떻게 새로운 남자를 만나라는 거야?
그럼 연하를 만나던가.
나 연한 질색하는 거 몰라?
나랑 결혼하기도 싫다. 내가 헤어지고 나서 선 보는 것도 싫다. 연하도 싫다. 나보고 뭐 어쩌라고.
적어도 1년은 여자 소개 받지 마. 그럼 내가 아무 소리 안 할게.
야, 이 이기적인 여자야. 연애할 때도 네 감정만 내세우면서 너랑 결혼할 생각은 꿈도 꾸지 말라고 하더니 헤어져서도 이래라 저래라 하고 싶어? 내가 왜 전 여자친구한테까지 예의를 지켜야 해?
좋다고 나한테 붙어있을 땐 언제고 이렇게나 금방 다른 여자를 만나겠다고? 날 좋아했던 건 맞아?
몇 번을 말해. 네가 결혼 생각 말라고 할 때부터 계속 마음 단념하고 있었다니까.
진짜 독한 사람이다. 어떻게 연애하면서 마음을 정리할 수가 있어? 기분 더러우니까 선 잡은 거 당장 취소해. 안 그럼 나 오빠한테 계속 연락할 거야.
이제 보니까 네가 어떤 여자인지 객관적으로 보인다. 내가 너랑 5년이나 만나고도 결혼 안 할 수 있었던 건 정말 다행인 것 같다.
뭐라고? 나랑 결혼한 남자는 완전 땡 잡은 거거든? 물론 난 결혼할 생각 없지만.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 결혼 가치관이 안 맞아서 미래를 위해 헤어져주는 연인은 정상인데 결혼하면 힘들고 책임지는 게 싫으니 평생 애처럼 달달한 연애만 쏙쏙 골라먹고 싶어서 연인을 붙잡고 있는 사람은 비정상이래.
누가 그런 개소리를 했어?
비혼주의자는 특히 결혼이 문제돼서 헤어질 때 기분 나빠하면 안 되지. 비혼 주제에 결혼하고 싶은 사람 앞길을 무슨 자격으로 막아. 결국 너는 연애만 하겠다는 건데 연인이랑 결혼하기 싫단 사람이 헤어진 전 연인이 선을 보든 말든 뭔 상관이야?
오빠 미쳤어? 양심 팔아먹은 거야?
너도 네 앞길 중요하고 네 성공길 방해물 같은 거 다 치워버리고 싶은 것처럼 나도 내 앞길 중요해서 내 결혼에 방해되는 널 치우고 싶었을 뿐이야. 그래도 난 꽤 정중하게 너한테 말하고 끝냈다고 생각하는데?
뭐? 치워? 그게 어떻게 정중하단 거야?
있잖아, 소영아. 나중 생각해서라도 연애할 생각 말고 공부하면서 자기 개발이나 더 신경 써. 남들 결혼해서 가족 만들 때 네 옆에는 돈이라도 있어야지.
아니, 이 오빠가 진짜!
그래도 오늘 네 전화 덕분에 손톱만큼의 추억도 안 떠오를 것 같다. 그럼 그만 차단할게.